관구검. 근데 얘가 침략을 해오는데 이거를 최종적으로 격파해서 이겨냅니다. 진짜우리역사가 널리 알려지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는 관구검이 침략해서 당한 것만 교과서에서 배워요. 그걸 격파해서 이긴 과정은 안 배웁니다. 자, 여기 언제냐면 동천태왕 20년. 예. 그리고 서기 246년에 벌어진 일이에요. 246년. 자, 위나라가 대방을 뺏겼잖아요. 자기들이 원하는 땅이었는데 뺏겼다고요. 그러니까 위나라가 공격을 해오는데 위나라의 관구검이 현토 쪽으로 와서 싸움을 했고요. 자, 환도에서 동천태왕이 와서 세 번을 싸웠습니다. 3차. 근데 3차에서 진 거예요. 그리고 도망갑니다. 1천여 기, 말탄병사 1,000명이라니까 압록원으로 달아납니다. 태백산과 남서 사이 안평으로 흐르는 요강, 여기는 압록원이에요. 자, 일단 일로 피신하고 어디까지 도망가냐면 죽령 대나무가 있는 옥조 지방으로 갑니다. 이쯤으로 봅니다. 저는 여기까지 도망을 가신 거예요. 어떻게 해서 이겼는지는 모르지만 관구검이 이겼습니다. 그래서 관구검이 환도로 가서 환도를 다 불태워버립니다. 그리고 나라 위나암이 요 성 이름이 국내성이에요. 국내성. 예, 이게 한자로 쓰면 그 나라 안성이에요. 근데 이 자식들이 얼마나 얍삽하냐면 요거 불태놓고 기록에 불내성이라고 또 쓰는 겁니다. 그 인내할 내자. 성자는 똑같아요. 왕도로서 인내할 수 없는 더 이상 지속이 안 되는 성 불태워버리고는 요 따위로 장난질을 해. 거기다 돌에 비석을 세웠다고. 뭐 전해지지는 않는데 기록엔 그렇게 됐습니다. 자, 환도성을 멸한 다음에 불내성이라고 했다는데 이거는 나라안성을 없애고 불내성으로 쓴 겁니다. 국내성에 대비되게. 이게 라임이라고 그러죠. 음률 대비되게. 이렇게 관구검이라는 놈이 참 장난을 친 겁니다. 얍삽하게. 그리고 얘는 어디에 머무르냐 하면 그렇게 해놓고 요쯤에 머무릅니다. 낙랑 쪽에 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자기 지금 동천태왕은 이렇게 도망왔는데 자기 부하를 쫓아가서 추격하게 합니다. 그런데 동천태왕이 맞받아쳐서 이깁니다.